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월 이십삼일 수요일 새벽 이슬과 같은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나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상고할 말씀은 창세기 팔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까지가 되겠습니다. 창세기 팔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침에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백오십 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달 첫 하루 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아멘. 이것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억하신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합니다. 노아가 그 아들들과 또 자부들과 더불어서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말이 백이십 년이지 어떻게 보면 노아의 인생은, 어, 자기 자신의 인생이 아니라 방주를 짓는 인생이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 당시 비도 한 번도 오지 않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비라는 것도 사람들이 모르고 있던, 음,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배를 만들고 그 배가, 아, 이제 그, 어, 비로 말미암아 홍수가 난다는, 어, 그런 일을 준비할 때 참, 음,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을까. 많은 사람들이 이 조롱하고 비, 이, 비웃고 이런, 어, 그런 어려움을 백이십 년 동안 참고 견디면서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는 그와 같은 구원의 방주를 짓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노아는 단순히 그냥 그, 그 삶 자체가, 그, 어, 방주를 짓는 삶 자체가 모든 사람들, 죄악되고 부패하고 타락한 그 세대에 대한 하나님의 에, 그런, 어, 사역의 상징, 음, 구원의 방주를 짓는 그 모습을 보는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 이상의 더 강력한 효과를 그들에게 예, 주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결국 구원받은 사람들은 노아와 그 가족들뿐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이제 홍수가 나기 시작하는데, 어, 정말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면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단순히 이렇게 비만 내린 것이 아니라 이 절 보십시오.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혔다. 그러니까, 음, 그 지각 변동이 일어나면서 이 땅 속에 있던 물들이 막 솟아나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하늘에 무슨, 음, 창문이 열리듯이 쏟아다 붓는, 아, 그와 같은, 음, 정말 그, 그 천재 이변이 일어나면서 온 세계가 물에 잠기게 되는 그런 현상을 가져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방주 안에 있은 지가 성경에 보면은 일 년하고도 한 달이 되었습니다. 아, 완전히 이, 그동안에 그 노아가 무슨 생각을 했을까? 아, 우리는 구원을 받아서 좋았다. 감사하다. 뭐 그런 생각을 했겠죠. 그러나 한 달 지나고 두 달 지나고 여섯 달 지나고 일 년 지나면서 어? 우리가 언제까지 이곳에 갇혀 살아야 되나? 어? 그리고 언제 나가서 땅을 밟아볼 수 있을까? 어, 이러다가 우리도 이 방주 안에서 죽지 않을까? 그렇다면은 물속에 죽으나 이 방주 안에 죽으나 무슨 차이가 있을까? 뭐 이런, 어, 시간이 오래 지연되면서 그 안에 갇혀 있는 그 노아의 삶은, 어, 정말 어렵고 힘들었을 것이다. 아, 그렇게 생각하고 또 그 기간이 일 년이나 넘게 이렇게 돼 있고 그, 어, 고통의 성격도 보면은 어떻게 노아가 컨트롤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비가 와가지고, 어, 모든, 음, 호흡하는 생물들이 죽고 그리고 땅이 물로 덮여 있는 상태니까 이거는 정말 어떻게, 에, 에, 노아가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기간도 그렇고 또 성격도 그렇고 참 노아는 영적인 우울증에 빠지기 쉬운 그 가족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어, 의심하고 하나님 우리를 잊어버리신 것이 아닌가. 우리가 정체 없이 이 물 위를 떠다니고 언제 어떻게 살아갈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에, 처해 있는 이들의 처량한 모습들이 이들로 하여금 참, 어, 영적인 우울증에 사로잡힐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가져왔다는 사실이죠. 저는 이렇게 방주 안에 갇혀 있는 노아와 식구들을 보면서 물론 목숨을 구해서 감사하지만은 어, 그러나 현대 여러분들과 제가 지난, 어, 이천 년 삼월부터 시작된 이 팬데믹으로 말미암아 지금 일 년 삼 개월 동안 만나지도 못하고, 어, 사랑하는 가족들도 못 만나고 우리 성도님들도 서로 나와서 같이 교제하지 못하고 이게 정말 갇혀있는, 어, 그런 우울하고 또 우리가, 어, 컨트롤할 수 없는 상황이라는 차원에서 이 방주 안에 갇혀서 홍수로 인해서 온 인류가 죽, 죽어가는, 어, 이런 상황과 어떻게 보면 참 유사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 이 저의 경험 또 여러분들의 경험 지난 일 년 삼 개월 동안 보면은 정말 이런 기간은 할 수 없이 우리가 인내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할 수 없이 인내하게 하신 거예요. 인내하기 좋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 인내하지 않고 그러니까 우리 원하는 대로 하고 싶지 하기 싫어도 해야 되고 하고 싶어도 못하고 이런 인내, 인내 훈련을 하나님이 강제적으로 시키면서 참 그 마음적으로도 어렵고 육신적으로도 위험하고 그러면서 저는 몇 가지를 깨달았냐면 첫 번째는 아, 이런 기간은 음, 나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기간이다. 어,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의 정말 그 나약하고 또 나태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교만하고 우리가 얼마나 그동안에 큰 자유와 축복을 누렸다는 사실을 비로소 이 팬데믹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지금은 나오고 싶어도 못 나오는데 그때는 그렇게 모일 수 있었는데도 모이지 못하고 같이 교제할 수 있는데도 교제하지 못하고, 어, 그리고, 어, 어, 정말 너무나도 큰 축복과 은혜가, 어, 이 자유와, 어, 축복을 제한받고 나서야 깨닫게 됐다는 사실이죠. 그러면서 우리의 나약함, 우리의 완악함, 우리의 교만함 이런 것들을 회개하게 되면서, 어, 잘 인내하게 되고 그 인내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어, 그리고 우리의 믿음이 더 순전해지는, 어, 순전해지는 그런, 음, 기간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아, 이거 봐라, 어, 이 세상 사람들이 나를 섬기지도 않고 교만하고 세속적이고 그러니까 이게 벌을 받아서, 어, 좀 고통을 당해봐라. 그래야 너희들이 알지. 예, 이런 마음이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잖아요. 우리가 자녀들이 말을 안 듣고 또 때로는 참 방탕한 길로 나가도 여러분 보십시오. 자녀들이 힘들어하고 고통하면 부모의 마음은 그거보다 열 배, 백 배 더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들이 이렇게 고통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에서는 정말 그 가슴을 찢는 큰 아픔이 아버지 하나님에게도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과 내가 기억할 필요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오늘 이 팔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말씀을 하시는데요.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아, 저는 하나님이 인간만 사랑하시는 줄 알았더니 여기 보세요. 모든 들짐승과 가축들을 기억하셨다. 이 근데 그 옛날에 개역 성경에는 여기 권념하셨다라는 말인데요. 사실은 권념하셨다는 말은 기억하셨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쉽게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게 이 기억하셨다 이렇게 예, 번역한 것은 잘된 번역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기억하면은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어, 바로의 그런 음, 압제와 혹독한 그런 어, 탄압 밑에서 고생할 때 그들이 하나님 앞에 신음하면서 부르짖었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순간 방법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시고 그들을 이제 애굽에서 이끌어낼 놀라운 역사를 이끌어 가시는 거죠. 또 성경에 보니까 창세기 이십 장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사 하나님이 그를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신 고로 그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고, 여기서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생각했다는 말은 기억하셨다는 말, 똑같은 말. 하나님이 기억하니까 라헬이 이 자식이 없는 고대 여인의 외로움과 서름은 아마 우리 현대 사회에서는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그, 그 라헬을 하나님이 기억하시니까 잉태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또 시편 구 편에 피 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저희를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압제당하는 자들의 피를 신원에 반드시 신원해 주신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자, 하나님이 기억하시니까 이제 이 노아의 홍수가 아, 끝 터널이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첫 번째 하신 것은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셨다. 이 바람은 단순히 바람이 아니라 말하면 루아라가, 루아라는 말인데 그 말은 여러분 성령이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어, 같은 단어예요. 루아라는 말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어, 일 장에 그 하나님의 신은 수면이 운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신과 같은 단어입니다. 따라서 물론 이제 바람을 일으키셔서 증발하게 하시고 이 바람을 하나씩 없애가시는 그런 역사를 하셨지만은 동시에 그것은 아담 그 이 노아와 그 가족들의 마음 가운데 새로운 희망을 새로운 소망을 불어 넣어주시는 그와 같은 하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꼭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환난 중에 내가 어렵고 힘들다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고 우리가 아파하는 것 이상으로 고통하며 아파하시는 전능하신 우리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깨닫고 내가 환난 가운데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 반드시 우리를 기억하신다. 이 사실을 여러분들과 내가 잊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노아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애굽에 있는 백성들도 기억하시고 고통받는 자들을 꼭 기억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이 우리를 꼭 기억하신다. 오늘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고 계신다는 그 생각을 마음에 가지시고 오늘 하루도 힘차게 출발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노아와 가족들이 방주 안에 갇혀 고통하며 힘들어할 때에 하나님이 그를 기억하셨듯이 팬데믹으로 어렵고 건강의 문제로, 재정적인 문제로, 가정의 문제로, 관계 문제로 힘들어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반드시 기억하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고 오늘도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우리를 기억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